2020 고1 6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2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39번이고요. 그림은 빅뱅 이후 태양계와 지구가 형성되기까지의 여러 사건을 순서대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맨 처음에 빅뱅부터 맨 끝에 태양계와 지구의 형성까지 나왔네요. 자, 문제 바로 볼까? 자, 기역번에 빅뱅 이후 전자를 포함한 기본 입자들이 만들어진다. 그렇죠. 빅뱅 이후 극찰나의 순간에 전자, 다른 말로 이거 렙톤 또는 뭐 경입자 이런 말 쓰죠. 그죠? 요거랑 우리 열심히 했던 거 쿼크, 그죠? 쿼크, 즉 쿼크하고 경입자 이런 게 만들어지죠. 그죠? 맞는 말. 두 번째, 초신성 폭발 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. 그렇죠. 그렇죠. 별의 내부에서 만들 수 있는 한계 에너지는요, 철까지밖에 못 만들어. 거기다 철의 원자이 가장 안정하거든. 그러니까 거기까지 만들어지는 거야. 그죠? 철보다 무거운 거 만들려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. 그럼 별이 뻥 터지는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나오겠죠. 그 에너지를 흡수해가지고 더더 무거운 거 어디까지? 우라늄까지 만들어내는 거야. 그죠? 자연계에 존재하는 가장 무거운 게 우라늄이잖아. 그죠? 니은 맞고요. 뒤번에 초신성 폭발로 방출된 물질들의 일부는 태양계와 지구를 형성한 재료. 그렇지. 단순하게 뭐 예를 들어서 철보다 무거운 거 뭐 있을까? 뭐 납이나, 그죠? 뭐 금이나 은이나 이런 것들, 그죠? 무겁잖아. 그죠? 이런 것들 지구에 있잖아. 그죠? 그죠? 즉 폭발할 때 만들어진 이런 것들이 지구, 태양계 이런 데 있다고. 그죠? 됐어? 맞는 말이죠? 될까요? 문제 없습니다. 자, 따라서 2020 고1 6월 통합과학모의고사 2번 문제, 선생님 교재 39번 문제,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맞습니다.